이런 경우는 진짜 한 이삼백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고.
음,
어, 그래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워지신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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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이렇게 음, 우리 사업은 좀 잘, 잘 되는데 사실은 이런 또 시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쵸.
어, 그 시장이 바로 온라인 쇼핑이나
음,
음, 네.
커머스일 것 같아요. 이커머스.
음,
어, 이 계통에서 정말 찐 고수, 찐 전문가님을 모셨거든요.
음,
오늘 가지고 온 책이 돈 되는 온라인 일 인 창업이라는 책인데요.
네.
어, 투트랙 이규환 대표님께서 네, 저자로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투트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어, 진짜 관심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이 주제에 대해서.
어,
음,
네, 이 관심이 쭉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요즘에는?
네. 어, 요즘도 계속 많이들 관심을 더 가져주시고 계시죠.
음,
음.
음,
또 예전에는 그 코로나 초창기 때는 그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졌다면은
음.
네.
지금은 이제는 연령을 이제 초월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어,
어,
굉장히 관심을 가져주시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는 고등학생, 예, 고등학교 이 학년인가?
어, 진짜요?
어,
오, 예.
그분이 막 이제 이런 사업 쪽은 하나도 모르시잖아요.
음.
그래서 정말 디테일한 질문들을 해주시는 거 보고, 와, 이제는 야, 뭐 사업자 등록증만 낼 수 있으면 무조건 다
음.
음,
하는 이제 비즈니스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 미성년자도 사업자 등록증을 낼 수 있나요?
네, 만 십오 세 이상이 넘으면은
아, 진짜요? 처음 알았어요.
십오 세.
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아, 아니,
어,
자녀분들 나이가 얼마 남지 <laughs>
주민증도 없을 텐데, 주민증도 없는 어린이들이 <laughs> 왜.
네.
어, 아들 칠 년 남았네?
어, 등, 등기를 만들 수 있는 이거 인감도장.
어,
<laughs>
와,
근데 이거는 비단
그렇구나.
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어,
네네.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이 이제 아마존이잖아요.
어, 그렇죠.
예.
아마존 셀러가 백만 명 이상 늘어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야,
최근에.
아,
그러니까 코로나가 계속 장기화되니까
음, 음,
네.
이게 금방 사라질 것 같지도 않고
네.
음,
활로는 찾아야겠고 다 온라인으로 가나 봐요. 라는 질문.
요즘에 정말로 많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음,
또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보통 상가가 계약이 이 년이잖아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이 년이 좀 넘어가는 시점이
넘어가려고 하죠.
넘어가죠.
오잖아요.
넘어갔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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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많이 이제 exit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 이쪽에 관심
음,
음,
가지는 분도 정말 많더라고요.
어,
네.
아,
실질적으로 오프라인 운영하시다가
네.
아,
온라인 쪽으로 많이.
네.
어, 음,
식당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정말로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코로나가 너무 장기화되니까 오프라인 매장도 음식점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음.
그쵸, 치명타죠.
막 오프에서 안 되니까 그래도 온라인으로 재빨리 전환하셔서 밀키트나
네, 맞아요.
음,
배달 쪽으로 하신 분들은 또 살아남으시고 이런 거 보면
음.
근데 지금 명동 오늘도 아침에 뉴스 보고 왔는데,
음,
네.
그러니까 일 층 상가가 오십 퍼센트가 공실이에요.
와.
근데 거기 지금 화장품, 의류가 메카였었는데 그분들 진짜 온라인으로 전환 못 하셨으면 진짜 어, 음,
네. 네. 그쵸. 이 년 동안 계속 적자만 보셨으면 아유.
음,
제가 사무실이 지금 종로에 있어요.
네.
네.
종로, 어,
종로에 있는데 종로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어,
그래요.
거의 대기업들 정도만 좀
어.
음,
프랜차이즈 정도만 그래도 조금 있고, 예, 좀 있고 그 외에는
안테나 매장 같은 경우 그런 그런 거죠. 예, 예.
음.
거의
아, 실제
음.
없어졌다고 보면, 예.
그냥 운영하시는 분들은.
지금 책임이 굉장히 크시네요.
네.
여러분들 이끌고 가실 책임이.
어, 이 방송을 아마 쫑긋 귀 기울이실 것 같아요.
어,
<laughs>
예.
아, 예. 책임감이 막중합니다.
네.
네. 말
<laughs>
아,
한마디 한마디.
예.
네.
투트랙님만 보고 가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네.
예.
예.
음.
어, 믿고, 믿고 따르는 투트랙님.
이번, 음.
<laughs> 하세요.
아, 이게 책 처음 내신 건가요?
네, 네. 책 처음입니다.
아, 그 감회가 남다르시겠어요?
음. 음.
어, 제가 지금도 책을 냈는지
아, <laughs>
어, 작가님, 그러면 좀 어색하신가요?
실감이 안 납니다. 예, 완전 어색해요.
<laughs> 그래요?
아, 그럼 오늘 작가님이라고 많이 불러드려야 되겠습니다.
어.
대표님보다.
네.
책에 사인은 좀 해주셨나요?
어, 책을 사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갖고 그냥 사인만 그냥 덩그러니 하기 그래서
예. 예.
네.
그냥 사연 같은 것도 조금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아, 진짜요?
아.
해드렸는데,
예.
전 그림도 그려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예.
아,
야, 이따 사인 받아야겠다.
네,
근데 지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커머스를 시작하신 지가 꽤 오래되셨잖아요. 책을 더 빨리 내셨음직도 한데.
네. 사실 저는 사업만 해갖고 이 시, 이렇게 이 시장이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음.
음,
음,
예, 사실 유튜브도 시간이 많이 좀 여유가 있어서
음.
네.
한번 해봤던 건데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게 될 줄 정말 몰랐죠.
음, 네.
음,
아, 연매출 이백억인데 여유가 있으세요? 이야,
시간 여유까지
어,
부럽다, 부럽다.
진정한 부자네요.
어,
<laughs>
네.
아, 요즘엔 많이 바쁘긴 한데,
예.
네, 네.
예,
어.
아.
확실히 회사다운 회사를 점점 좀 만들어 가니까
예. 네.
음,
음,
조금 여유가 좀 생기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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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습니다.
아무튼 예, 오늘 굉장히 우리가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
우리 본격적으로,
네.
음,
어, 책에 대해서 막 깊게 여쭤보기 전에 저희가 이 책을 어떻게 읽었는지.
네.
네.
네, 독후감 발표 시간 또 다가왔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저부터 가겠습니다.
음.
네.
네. 작년이었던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창업 붐이 한창 일면서 너도 나도 온라인 판매에 뛰어들던 시기가 있었다.
음.
그 상황을 지켜보니 나도 괜히 마음이 들썩거려 뭔가 팔아볼 만한 아이템이 없나 기웃거렸던 생각이 난다. 결론부터 말하면 진입 단계부터 벽을 느끼고 일찌감치 마음을 접었다. 온라인 판매에 대해 하나둘 알아갈수록 물건 소싱부터 배달, 고객 응대까지 해야 할 일은 너무 많은데 물건 소싱 단계부터 뭘 어찌해야 할지 너무 막막했기 때문이다. 누구는 위탁 판매부터 해보라 하고, 누구는 대행 구매가 좋대 하고, 누구는 발로 뛰어 도매상을 뚫어야 한다 하고, 초심자 입장에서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갈피가 잡히지 않아 더욱 힘들었던 기억이 난다.
음.
그래서 조금 아쉽다. 온라인 창업에 관심 많았던 그 시절 이 책을 만났더라면 어쩌면 나는 지금 포트랙이 돼서 이 자리에 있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그만큼 돈 되는 일 인 창업은 초보자가 어떤 부분을 어, 어려워하는지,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각 판매 단계에서는 무엇을 해야 하고 보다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핵심만 콕콕 집어 알려준다.
음. 음.
더하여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도전해보라고 응원한다.
만약 당신이 온라인 창업을 꿈꾸고 있다면 읽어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책이다. 나도 그간 먼지가 잔뜩 쌓였을 스마트 스토어를 다시 열어봐야겠다. 라고 적어봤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네,
<laughs>
<laughs> 아, 네.
저도 읽어보겠습니다.
네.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구매 목록은 나의 삶의 바로미터입니다.
음.
지금 내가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생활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가 그대로 드러나는 리스트, 리스트예요. 정말 작은 단위부터 큰 금액까지 온라인 쇼핑을 이용하며 이런 거 하는 사람은 참 장사가 <laughs> 잘 되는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요.
음.
이번 주 책에 이커머스의 오랜 시간 경험을 쌓아온 이규환 대표님을 통해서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온라인 쇼핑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를 속속들이 알려주셨고요. 세상에 쉬운 일은 없겠지만 앞에서 많은 풍랑을 맞아본 선배가 든든하게 이끌어주는 모습이 그려지는 책이었습니다.
음.
한 명의 셀러에서 여러 방면의 사업가로 성장해온 이규환 대표님의 이야기가 정말 궁금합니다. 라고 써봤습니다.
음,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 빠숑님. 네.
네네. 어, 그 오늘 아침에 신문을 봤더니 그 교보문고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생겼는데, 어, 생긴 이후로 통계를 냈는데 경영경제서가 이게 종합, 그러니까 다 한 책이 아니라 그 분야 책을 다 합쳤을 때 종합 일 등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
음. 음.
어, 그래요?
이 분야의 책이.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처음 이번 달이 일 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돈 버는 얘기인 거예요.
네. 네.
음.
어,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돈을 버-, 더 많이 버시는 분도 있고 못 버시는 분도 있다고 로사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것처럼 현재 모든 층, 모든 이 아마 이 책에 대한 저자들도 관심들도 돈에 몰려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어, 이공, 삼공 분들이 훨씬 더 관심이 많았다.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공삼공 분들은 경제서를 별로 안 보고 삼공, 사공, 오공들이 많이 봤었는데 최근에는 이공 분들도 경제서를 많이 보기 시작했대요. 돈
음.
음.
버는 방법이 궁금해서.
음.
그래서 지금 뭐 지난주에 했던 우리 뭐 코인 얘기라든지 뭐 주식 얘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아마 관심이 높아진 이유가 아마 그런 새로운 수요층들이 생겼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시점에서 실질적으로 이거는 돈 버는 얘기들이 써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음.
정말 자세하고 디테일하고 상세하게.
네.
그래서 아마 이런 디테일한 책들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방송이 아마 그런 니즈들을 충족시키는데 굉장히 좀 작용하지 않을까, 좀
네.
네.
도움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네.
맞습니다.
합니다. 네.
네.
아, 저 이분이 빡숑님.
예.
네.
어, 어, 실물 처음 봬요. 어, 저 그냥 얼굴은 못, 못 뵙고 블로그 글만 봤는데, 아, 이분이, 이분이셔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아니, 바쁘신 분이 저 같은 사람을
아, 이렇게 유명한 분이 제
근데 갑자기 목소리 듣고 왜 아셨지?
음.
앞에 있- 어, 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laughs> 아.
어, 그냥 저는 그냥 같이 이거 운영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아. 예.
예.
아, 그냥 같이 운영하는 법 맞아요.
어, 아,
예. 예, 저는 그냥 진행자 중에 한 명이고, 예.
예.
아, 예.
예. 일, 이, 삼이 저는 제일, 솔직히 제일
예.
아, 예, 예.
작은. 예.
영광입니다. <laughs> 아, 어, 놀랐어요.
아, 아니에요. 아, 저희 책
아.
아, 아, 아유, 아유,
읽은 평을 말씀해 주시는 <laughs> 갑자기 빠숑님
어.
아유, 저, 저, 저 깜짝
만나서.
예.
놀랐어요.
예.
아, 그렇구나.
아, 예, 어,
예.
어, 네.
부동산 업계에서 굉장히 핫한 분이시죠.
예.
네.
어마어마하신 분을 또 제가 또
네.
예.
<laughs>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자리가 맞나요?
예. 빠숑님 연매출 이백억 나옵니까?
<laughs> 아유, 충분히 나오시겠죠.
예.
네, 이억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예.
<laughs>
<laughs> 네, 네, 오늘은 말씀을 듣는 걸로,
아, 네,
네.
대표님 말씀을
<laughs>
알겠습니다.
경청하는 걸로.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음.
음,
네.
분야마다 정말 빠숑님 같이 부동산계에
음,
음.
이렇게 잘 아시는 정말 입지의 신이 계시고 또 정말 이커머스의 신이 계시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해 오셨고
음,
네.
이제는 이제 교육 사업까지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래서 좀 비슷한 면도 있- 없지 않아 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험하고 그걸 교육에까지 이르는 경지에 다다른 거죠.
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일 요즘에 사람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고 궁금해하는 건 뭐예요?
어, 좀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음.
네.
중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얼마 정도 시간이
음.
소요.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느냐
아,
아, 네.
하나랑 초기 자본금은 얼마 정도가
아,
음.
그쵸.
괜찮냐.
네.
그리고 솔직히
얼마면 되나요? <laughs>
<laughs> 음, 네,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이천십일 년도인가? 예, 그쯤에 동생 시집갈 돈,
네,
음,
예, 사천만 원을 꾸고, 예,
네,
세상에나.
그리고 제가 이제 카드 만들어 놓은 거 그거 그걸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카드
처음에는.
아.
빚내서.
아니 아니 빚이 아니라 카드 한도 있 예, 하면서 예,
아, 카드로 결제해서. 네, 네, 네.
한도가 얼마, 얼마였어요?
한도가 한 천팔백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어,
아,
예.
예, 그렇게 했고 제 방 한 켠에서
아.
예, 예.
그렇게 하다가 점점 점점 키워서 이렇게 되지
네. 어,
아, 아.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희도 십 년 걸리는 건가요?
아, 아니, 아니. 저 때는 정보가 하나도 없었어요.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맨
그러니까요.
아, 네.
땅에 헤딩하셨던 거.
음,
네, 진짜 한 개도 없었고 물어볼
음.
네.
데도 없었고
음,
음.
그러니까요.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그래서 경쟁사한테 전화해갖고 혹시 사장님하고 통화할 수 있냐고.
네, 네.
어.
어, 네.
결국은 안 바꿔주죠.
어.
그러면서 그냥 부딪히면서 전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아.
음.
제이커브 곡선이 되게 뒤에 있어요.
야, 이렇게
아,
네,
아,
오르셨구나.
되게 뒤에 있어요.
아.
음,
예,
야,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정말 제로에서 이렇게
예,
음.
하나하나 차근차근 쌓아가신 거잖아요.
음.
어.
예, 경, 예, 엄청
쌓다가 또 무너지기도 하고 또 쌓고.
아.
많이 그랬죠.
아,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무너진 적도 있으신 거예요?
어,
그럼요.
음,
예. 저는 그래도 가장 좀 자랑스러워하는 거 스스로 하나 있다면 직원들 급여를 단 하루도 밀리지 않았다.
네. 밀리지 않았다. 훌륭하십니다.
예.
진정한 고용주십니다.
그게, 그게 최고야.
네.
아니, 이거 진짜 운영을 잘하시고
아, 아,
예, 십몇 년 동안
좋은 회사다.
네.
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직원 수가 몇 분 정도 되세요?
지금 열여섯 명 정도.
아,
아,
오,
진짜 그 좋은 일 하시는 거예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예.
그러니까요.
예, 왜냐면 고용 효과. 아, 진짜.
음,
아, 근데 지금 제가 청취자 입장에서
어.
예.
그래서 아까 하루에 소요되는 시간이 얼마 정도 들어야 되고 어느 정도 돼야 내가 어떤
음.
음.
손익분기점이나 어떤 그런 이룰 수 있고
음.
음,
그리고 초기, 초기 자본금이 최소한 얼마 정도 드는지가 아까 얘기해 준 줄 알았는데 얘기 안 해줘가지고.
네.
아, 아, 아,
<laughs> 어,
아, 최근
말씀드릴게요. 이,
네.
기준으로 좀 <laughs>
네, 네, 네.
제 이게요, 종목이 되게 많아요.
갱신해서, 네. 네, 네.
음.
그 아까 말씀하셨던 위탁 판매도 있고, 그리고 구매 대행도 있고, 그리고 수입해서 하는 것도 있고, 보통 이렇게 큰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아, 예, 예. 예. 음, 네, 네.
국내에서 할 수 있는 거는요.
네.
예.
근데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선정산이라고 보통 우리가 고객이 결제를 하면은 우리 돈으로 물건을 사서 보내준 다음에
음, 네. 네.
음.
고객이 받은 다음에 플랫폼에서 돈을 주잖아요.
구매
네.
네.
확정하면 들어오죠.
예.
네.
그런데 매출이 많아지면은 솔직히 그걸 커버할 수 있는 돈이 당연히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요즘에는 선정산이라는 시스템이 다른 스타트업 회사들이 많아요.
예. 음.
어.
아.
고객한테 물건을 출고만 하면
네.
음.
바로 다음날 돈을 보내주는
어.
음.
그런 회사들이 스타트업 회사로,
오.
네.
예, 뭐 뭐지? 시리즈 B 정도까지 받았을 정도로 괜찮은
어.
음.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어.
네네.
그런 회사들 덕택에 오히려 자본금은 많이 없어도
음.
아.
음.
아.
요즘은 정말로 가능하더라고요.
어.
네.
음.
그래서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천만 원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고, 위탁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국내에서 하나하나씩 사서
음.
네.
주문 들어올 때마다 보내주고
음.
네.
이런 경우는 진짜 한 이삼백만 있어도 시작할 수
음.
어, 그래요.
있고, 대신에 이제 브랜딩을 하고
음.
음.
수입을 처음부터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그럴 경우에는 인증 비용과 그리고 초기에 상품 한 개를 진행하더라도 엠오큐가 보통 천 개 정도 되고, 박스
음. 음.
네.
제작, 한글로 박스 제작, 설명서 제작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데 그래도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 정도.
음. 음.
들어가요.
음.
어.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원하니까 그 관련된 회사들이 많이 생겨서
음.
네.
이제 조금 더 쉽게 진출할 수 있는 시장이 된 것 같아요.
어.
음.
제가 정말 몰라서 그런데 엠오큐가 뭐예요?
아, 최소 주문량.
음.
어.
아.
예, 최소 발주량. 그래서
네네.
네.
천 개는 네가 주문해줘야지 내가 너의
아.
음.
요구대로 로고도 박아주고
아, 맞아요.
네네.
그쵸, 그쵸.
박스도 제작해주고,
맞아요.
그쵸, 그쵸.
예, 한글로 설명서도 제작해줄 수
그쵸.
음.
있어 라고 이게 중국 공장에서 이렇게 많이 요청을
네.
음.
정말 초보죠, 제가?
하시거든요.
음.
예.
아, 제가 저도 모르고 저도 이렇게 익숙하게
<laughs>
음.
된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예.
말을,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네.
아, 그때 로사가 저한테 이제 부, 부채를 선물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로- 로고 박아주는 거.
부채? 부채요?
예, 그때
어.
그러니까 빠숑님 새 책을
백, 백, 백 개, 이백 개인가? 예, 예,
어,
축하하며 이제
예.
아, 예전에?
그
음,
어.
그 서- 독자들을 주라고 하면서 수백 개를 나한테 선물했던데 그, 그 정도 최소 주문량 그거 말씀하신 거군요.
예, 예,
아,
그래서 막 남아가지고 막 <laughs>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음,
음, 그런 게 되게 부담으로
음,
음.
다가올 수 있죠.
초보자들에게는 다가올 수 있을
그래서
그쵸, 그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초반에 브랜드로 이렇게 혹은 병행 수입으로 혹은 해외에서 사입하고 해서 하는 것들은 초보자들은 사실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음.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진입 장벽이잖아요.
음.
음,
만약에 천 개 딱 받았는데 어, 어떻게 하지?
네.
이거 제가 모자랄 것 같은데 더 시켜야 되는데 더 시켜야 되는데 라고 하시는 초보자는 거의 없을 거예요.
음, 예, 예. 네네.
이거 어디다 놓지가 제일 먼저 걱정되는데?
자신감 있게 정말 준비도 많이 해서 천 개를 받은 순간
네.
예.
아, 이거 언제 다 팔지? 못 팔면 어떻게
음,
음.
하지?
아,
음.
사실 그게 저는 진입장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근데 기간이 좀 지나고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면은
예,
네.
좀 긴가민가한 한 천 개 시키고 어
음,
네.
이거 괜찮을 것 같아 하면 이삼천 개 시키고 이거
어,
어.
음.
확실해 이러면 만 개 정도 시켜요 저는.
아, 그렇게 돼요?
<laughs>
예,
어.
아,
재고가 떨어지는 순간 무조건 지금까지 만들어 왔던
네.
어,
이게 다 로직이 와르르 무너질 수 있거든요.
와,
예.
품절로 변하는 거잖아요.
예,
그쵸.
음.
가장 상단에 노출되어 있던 게 우르르 무너지니까 그 사태를
어,
아.
막으려고.
어.
음,
한 번 품절되면 쫙 내려가요? 그래요.
그렇죠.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무래도 효과가 이 등이 치고 올라가고 그러면은
예,
네.
똑같은 상품을 판매하고 있던 사람들 중에서
음.
네.
최근 구매 건수가 더 높고 평이 좋고 그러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네, 그러네.
네이버도 장사를 해야 되니까.
아,
음.
어, 최근에 물류 난이 좀 있었잖아요.
그럼.
코로나 때문에 물
음.
음.
중국에서 안 오고 그런 것 때문에 좀 배송 기간이 좀 delay되고 그랬었잖아요.
네.
좀 힘드셨나요, 그것 때문에도?
네. 그 때문에 좀 힘들었었죠.
음,
저희도, 저는 이제 판매도 하고 있지만은 비투비도 하고 있거든요.
음. 아, 비투비도 하시는구나.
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셀러들에게 물건을 공급해줘야 되는 일도 하고 있는데
예.
네.
셀러들이 발 동동 구렸죠.
그러니까요. 이번 최근에.
예.
어,
아마도 그게 코로나 터진 작년 이월 달, 삼월 달 그때좀 많이
음,
네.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다들
음,
음, 네.
적응해갖고 그 중국의 큰 명절만 앞두고 대량으로,
음.
쌍십절 이런 거 막. <laughs> 예,
대량으로 뭐 춘절이나 뭐 이럴
음.
예,
때만 대량으로 사놓고
음.
예.
음,
그래서 이제는 그런 일은 거의 없어요.
아, 노하우도
지금
맞아요.
생기셨구나. 음,
이규환 작가님이 하고 계신 사업이 뭐뭐뭐예요?
예.
계속 하다 보면
음.
예.
어, 이, 이, 지금 이것이 궁금하면 내가 이걸 만들어놨다.
아, 그러면, 그러면 제가,
<laughs> 다 솔루션을 싹 다 마련을
예.
어,
해놓으신
<laughs> 맞아, 맞아.
제가
거예요.
음.
시계열 순서대로 조금 말씀드릴게요.
아, 신기한
네네네.
네, 예,
예.
순서대로, 예. 예.
제가 처음에
예.
예.
구매 대행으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아.